안녕하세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다시 해보기의 도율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처럼 아무리 쉬운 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협력하면 훨씬 신속히 이룰 수 있는데요. 그렇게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가정, 학교, 직장, 어느 곳에서든지 믿음 안에서 서로에게 힘을 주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외가리 자세, 비틀기 자세, 그리고 엎드려 상체 들어 올리기 자세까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가볍게 웜업부터 시작해볼까요?
이제 웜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다리를 펴서 좌우로 흔들흔들 가볍게 하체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양발을 골반 넓이 간격으로 유지하시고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발끝을 당겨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멀리 밀어서 포인트. 한 번 더 발끝을 당겨서 flex. 자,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아킬레스건을 최대한 수축시켜서 발끝을 멀리 뻗어봅니다. 자, 양발을 조금 더 넓게 벌리셔서 자, 발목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최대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서클. 자, 양발을 모아서 위아래로 흔들흔들 한 번 더 가볍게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제 한 다리 한 다리를 굽혀서 상체 웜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감싸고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고개 오른쪽으로 내립니다. 자, 어깨의 긴장을 풀고 손끝을 멀리 뻗어서 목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손을 풀고 반대쪽 손으로 귀를 감싸줍니다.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운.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손 깍지를 끼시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깍지 낀 손을 천장 높이 들어 올려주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 마디마디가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시선 손끝을 바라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에 힘을 풀어서 바닥으로 털썩 떨어뜨려줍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이제 깍지 낀 양손으로 내 머리 뒤쪽을 감싸주세요. 어깨의 긴장을 풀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자, 시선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보세요. 반대 왼쪽 겨드랑이. 자, 다시 바닥 아래쪽으로 지그시 내려줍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어 이완합니다. 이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목관절을 풀어주겠습니다. 헤드 서클. 자, 반대쪽으로 서클. 자, 시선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오늘 배우실 첫 번째 동작은 외가리 자세입니다. 다리의 각선미를 아름답게 해주고 복부와 허리를 강화시켜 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교정시켜주고 또 하체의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서 다리가 잘 부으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자세인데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왼무릎은 굽혀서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깁니다. 자, 오른 무릎을 세우고 양손은 깍지를 껴주세요. 자, 깍지 낀 양손으로 내 발바닥을 감싸고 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이제 다리를 들어 올리실 텐데요. 힘드신 분들은 정강이나 허벅지 아래쪽을 잡고 동작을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자, 가능하신 분들은 호흡을 내쉬면서 내 다리를 스트레칭 해봅니다. 자, 이때 척추가 굽어지지 않도록 곧게 펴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어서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조금 더 내 몸쪽으로 당겨보겠습니다. 발끝을 당기고 무릎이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척추를 곧게 세우고 바른 자세로 동작을 유지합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실시하겠습니다. 자, 오른 무릎을 굽혀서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왼무릎은 세워서 양손은 깍지를 낍니다. 자, 깍지 낀 양손으로 내 발바닥을 감싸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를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비틀기 자세입니다. 척추신경계와 인대를 마사지해주며 신경, 세포, 혈관에 영양분을 공급해줍니다. 또 변형된 척추를 교정시켜주고 등과 옆구리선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자세인데요. 복부 내장기관을 자극시켜서 탄력 있고 건강한 허리를 만드는 데도 효과적인 자세라고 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두 다리를 펴고 매트 위에 앉습니다. 자, 오른 무릎을 세워주시고, 자, 왼무릎은 굽혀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은 내 몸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자, 왼손은 팔꿈치로 내 무릎 바깥쪽을 밀어내면서 손으로 내 허벅지를 감싸주세요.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트위스트 해주세요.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동작을 실시합니다. 내쉬는 호흡과 함께 최대한 상체를 트위스트하면서 복부를 강하게 수축해주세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자, 왼무릎을 세워서 오른무릎 바깥쪽에 내려놓습니다. 오른무릎은 굽혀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자, 오른팔을 들어서 팔꿈치로 내 무릎 바깥쪽을 밀어내고 자, 손으로 허벅지를 가볍게 감싸주세요. 왼팔은 내 몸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왼쪽으로 복부를 수축하시면서 최대한 트위스트 해줍니다. 자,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발을 풀어서 가볍게 긴장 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배우실 동작은 엎드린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올리는 자세인데요. 이 자세는 소화기 계통의 기능을 증진시키고 각종 허리질환, 디스크, 요통, 고관절 통증 등을 완화시켜주고 전신의 활력을 증가시켜줍니다. 또 척추와 다리선을 교정해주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자세인데요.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양발은 가지런히 모으고 엉덩이에 힘을 주어 하체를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양손은 가슴 옆쪽 바닥을 짚고 팔꿈치를 몸쪽으로 완전히 밀착시킨 후에 들이마시는 호흡과 함께 이마, 가슴, 배 순으로 천천히 상체를 말아 올립니다. 힘드신 분들은 양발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고 양손을 앞으로 조금 더 뻗어서 동작을 유지해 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양발을 모으고 엉덩이와 발끝까지 힘을 주어 시선 45도 정도 위쪽을 바라보시며 동작을 유지합니다. 이제 내쉬는 호흡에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천천히 상체를 내리고 휴식합니다.
즐겁게 잘 따라 하셨나요? 운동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때로는 여럿이 함께하며 서로를 응원해 주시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동작들을 꾸준히 해보셔서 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